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삼백육십사 장, 찬송가 삼백육십사 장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우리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육십사 장입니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 세상 근심 걱정에 얽매인 나를 부르사 내 진정 소원 주 앞에 낱낱이 바로 아뢰요. 큰 불행 당해 슬플 때 나 위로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내게는 가장 귀하다. 저 광야 같은 세상에 끝없이 방황하면서 위태한 길로 나갈 때 주께서 발을 이끌어 그 보좌 앞에 나아가 큰 은혜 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때껏 지은 큰 죄로 내 마음 심히 아파도 참 마음으로 뉘우쳐 다 숨김없이 아뢰며 주 나를 위해 복주사 새 은혜 부어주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주 세상에서 일찍이 저 요란한 곳 피하여 빈들에서나 산에서 온 밤을 새워 지내사 주 예수 친히 기도로 근본을 보여주셨네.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시편 육십육 편 십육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 시편 육십육 편 십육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너희들아, 다 와서 들으라. 하나님이 나의 영혼을 위하여 행하신 일을 내가 선포하리로다. 내가 나의 마음에 죄악을 품었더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가 내 기도를 물리치지 아니하시고 그의 인자하심을 내게서 거두지도 아니하셨도다. 아멘. 오늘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기도에 대해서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가 듣지 않으시는가 하는 이 질문은 좀 잘못된 질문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들으시는가 안 들으시는가, 이 질문은 잘못된 질문이고 이것을 좀 바꿔, 바꿔서 질문을 해야지요. 성도들이 기도에 대해서 오해하는 부분은 자신이 바라고 원하는 대로 응답될 때 하나님께서 들으셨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으시는 것과 응답하시는 것은 조금 다른 문제입니다. 예레미야 십사 장 십이 절에 보면 그들이 금식할지라도 내가 그 부르짖음을 듣지 아니하겠고 번제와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그것을 받지 아니할 뿐 아니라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내가 그들을 멸하리라. 여기 말씀에 보면 금식할지라도 그들이 부르짖을지라도 듣지 아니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듣지 않으심이 아닙니다. 이 듣지 않으심이 아니, 아니라 들어도 응답하지 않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이유는 무엇인가요? 이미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 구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뜻하신 바를 하나님의 뜻에 따라 분명하게 이루어 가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그 일을 이루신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힌트를 좀 얻을 수 있지요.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뜻하신 바들을 분명하게 이루어 가시는데, 우리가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어지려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기도가 드려질 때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응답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이것저것 뭐 기도의 제목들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 구하기, 구하기만 하지 말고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가, 이 부분을 좀 생각을 하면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그냥 기도 딱 앉자마자 했던 그 테이프 다시 돌리듯이 매번 똑같은 기도가 반복되어지지 말고, 아, 내 기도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가, 이 부분을 조금 생각을 하면서 기도하라는 것이지요. 본문 십팔 절에 보니까 내가 나의 죄, 마음의 죄악을 품었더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말씀합니다. 우리가 죄악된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시지 않으십니다. 여기서 죄악된 마음이란 어떤 뭐 범죄를 꿈꾸는 그러한 마음이 아니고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는 마음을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않는 것, 자신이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으면서 하나님은 자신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기를 원하는 것, 이것은 바꿔 말하면 하나님이 자신에게 순종하기를 원하는 악한 마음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나의 기도에, 나의 바램에 순종하여야 한다. 좀 뭔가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서 하나님은 나의 기도를 들으셔야 돼라는, 이것은 악한 생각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순종하여야 합니다. 그것이 우선입니다. 또 한 가지는 잘못된 동기로 기도할 때 하나님은 응답하시지 않습니다. 잘못된 동기, 이것이 무엇이냐? 야고보서 사 장 이 절 삼 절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구절입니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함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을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정욕을 위한 잘못된 동기를 가지고 구할 때 하나님은 그 기도에 응답하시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여기서 정욕이라는 단어가 어떤 단어이냐 보니까 쾌락이라는 단어였어요. 그 원어의 의미가 쾌락. 뭐 이거 쾌락이라는 것은 막, 막 이런 육체적인 쾌락 이런 것을 떠나서 우리의 육체적인 삶을 목적으로 하여 자신의 유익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때에 하나님 응답하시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한 소리 할 수 있죠.
이런 말씀을 드리면 그럼 도대체 무엇을 가지고 기도해야 합니까? 무엇을 가지고? 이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그것은 아마도 이러한 생각을 하게 됐다라는 것은 우리의 기도가 어떤 자신의 안위나 축복에 치우쳐져 있기 때문에 아마 이러한 생각을 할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것, 기도할 때 꼭 잊지 말고 생각하면서 기도해야 할 것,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하나님의 뜻, 이 하나님의 뜻에 있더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기도할 때 먼저 생각할 것이 무엇인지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보니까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먼저 뭘 하라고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가 바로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너희는 먼저 그거 구해라. 이 말씀하십니다. 그리하면 다른 거 먹고 마시고 입고 하는 다른 문제, 이것은 하나님께서 채우시리라. 천부께서 자녀가 원하는데 그거 안 주시겠느냐라고 말씀하시지요. 그래서 기도하는 것, 기도는 하는 것이 아니라 듣는 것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것저것 제 원대로 들어주세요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자신을 향한, 또 우리 자녀들을 향한, 우리 가정을 향한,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이것을 묻는 것입니다. 그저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들어주세요, 이 문제 해결해 주세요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때로는 우리 앞에 시련도요, 그것을 통해서 뭔가 하나님의 사인, 신호를 보내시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말씀하시고자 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그냥 슬픔으로 끝내고 염려와 근심으로 끝낼 것이 아니라 하나님 무엇 때문입니까? 하나님 뜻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기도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의 뜻을 듣는 것, 그래서 기도는 하는 것이 아니라 듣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듣는다라는 것을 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듣는다라는 것은 사람이 이야기하듯이 하나님께서 내 귀 속에 뭔가로 말씀하여 음성으로 들려주시는 것, 뭐 이러한 경우는 거의 희박합니다. 거의 없습니다. 환상 가운데 들려질지는 모르겠지만 우리의 귀 가운데 이렇게 들려지지는 않아요. 대부분 성령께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에 우리의 마음 가운데 떠올려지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여 주십니다. 우리 안에서 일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기도하다 보면 언뜻 언뜻 말씀이 생각나든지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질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것을 붙잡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말씀 속에서 뭔가 하나님이 나에게 하시는 말씀으로 아멘이 되어질 때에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 말씀 주셨는데 제가 그 말씀에 따라 하나님 순종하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면서 그냥 어, 그 응답을 기다리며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면서 기도하면서 공상에 빠지라는 소리가 아닙니다. 여러분 꼭 명심하십시오. 기도는 생각이 아닙니다. 많은 성도들이 기도를 생각으로 생각해요. 가만히 있어요. 머릿속으로 기도합니다. 이것은 좀 우려되는 기도의 방법입니다. 성도들이 기도하기 시작하면 조용히 침묵을 하지요. 조용히 침묵하고 머릿속으로 이렇게 기도하든지 그냥 입만 뻥긋뻥긋 하면서 이렇게 기도하게 됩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기도에는 집중이 필요합니다. 기도에는. 그런데 침묵으로 기도하다 보면은요, 우리는 순식간에 잡념과 싸우게 됩니다. 다른 생각, 뭐 오늘 뭔 일이 있는데, 오늘 누굴 만나는데, 아, 어제 그 양반, 아유 너무 싫어, 이러한 생각들, 나에게 뭘 했던 사람들, 이러한 기도하는 시간에 이러한 잡념들을 생각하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뭔 일이 있다고 하는데 우리 자식들 잘 있으려나, 코로나의 위험 없을까, 뭐 막 잡념들이 기도하는 중에 막 계속 들게 되죠. 여러분, 소리내서 기도해도 잡념은 찾아옵니다. 그렇지 않아요? 근데 침묵하고 생각으로 기도하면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떠올려지게 되죠. 그것이 기도일까요? 그건 기도가 아닙니다. 그냥 공상일 뿐입니다.
그러니 침묵하고 있으면 오죽이나 하겠습니까? 그래, 여러분 침묵하지 마세요. 새벽에 방송실 볼륨을 더 크게 해주세요. 기도할 때 잔잔한 기도 소리에 그냥 하나님을 느끼고, 이것도 중요해요. 근데 삽시간에 아마 여러분 생각 속에 엉뚱한 생각들이 들어올걸요. 그래서 할 수 있으면 내 목소리가 내 귀에 들리도록 그렇게 기도하세요. 뭐 옆 사람 들을까 봐, 내 또 뭐 이상한 얘기 나오면 또 옆 사람 듣고 뭐라 할까 봐, 이러한 생각하지 말고, 기도는 뭐예요? 하나님과 대화잖아요. 하나님께 집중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어, 잡생각이 들면 기도를 시작했지만 우리는 기도할 수 없습니다. 결국 자리에서 일어나게 돼요. 기도는 하나님과 대화인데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떠한 사람과 만나서 이야기를 합니다. 아, 그랬어요? 네, 뭐랬어요? 그런데 누가 한 사람 지나가요. 그럼 말하다가 갑자기 아유 안녕하세요 뭐 하면서 그 사람과 이야기를 나눴다고 봐요. 그리고 다시 돌아서서 아, 네, 뭐라고 그러셨죠? 또 이따 누가 지나가니까 또 가가지고 아유 뭐 별일 없죠. 이게 대화가 있어요? 이건 대화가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과 집중해야 되는데 엉뚱한 곳에 가서 생각이 가 있고 엉뚱한 뭐 그런 것들을 하고 있다라면 우리는 기도하고 있다라고 볼 수 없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눈에 볼 때는 아, 저분 기도하는구나 할지 모르지만 우리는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대화는 서로 상대방에게 집중하는 것입니다. 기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하나님께 집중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집중하지 않으면 그것은 그냥, 그냥 시간 낭비하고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 맘 다 아시겠지 뭐, 알아서 응답하시겠지 뭐, 이렇게 하고 가지 마세요. 앞서 야고보서에서 분명하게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너희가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않기 때문이라. 구하지 않으면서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니까 알아서 좋은 곳으로 채워주세요. 그건 참 대단한 믿음일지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 구하지 않는 기도에 대해서 응답하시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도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았는데, 오늘 주신 말씀 가운데 내가 잘못 붙잡고 기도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가 힘써 노력하고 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좀 분명하게 구별하고 이전과 똑같은 방법으로 기도하지 마세요.
그리고 조금씩 조금씩 우리의 기도가 성숙되고 훈련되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바른 기도, 바른 기도하는, 바르게 기도하는 그리스도인이 되도록 좀 노력해야 합니다. 수십 년 동안 이 기도의 습관화가 되어 있다 보니까 이 기도의 스타일을 바꾸기가 쉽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가 옳은 방향으로 기도해 가야 합니다. 그때 하나님 기도 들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기도에 아름답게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또 구할 것들을 하나님 앞에 구하시되 하나님께 집중하여서 기도하십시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어, 시편 기자가 자신이 죄악을 품고 잘못된 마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 듣지 않으신다라고 고백하였고, 또한 자신의 기도에 들으신 하나님을 인하여서 그 은혜를 찬송하고 고백하는 것처럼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응답하심에 감사하고 그 은혜에 감사하며 그렇게 찬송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가 여태껏 우리의 몸에 배어있는 기도의 습관들, 하나님 이러한 것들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러한 기도, 응답되어지는 기도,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기도, 이러한 기도로 조금씩 조금씩 훈련시키고 바꿔나가게 하셔서 참 우리의 모든 기도가 응답되어지는 그러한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누군가는 사만 번 응답되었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몇 번이나 응답의 기도를 하고 있는지 하나님 이것을 헤아릴 필요는 없지만 우리가 하나님 그렇게 응답하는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에 우리 함께 기도할 때에 이 나라를 위해서 이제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어, 이제 얼마지 않아 나라의 이제 정권이 바뀌게 되죠. 어, 이제 대통령이 바뀌게 될 터인데 이러한 좀 혼란기에 놓여 있습니다. 어, 세계적으로도 많은 혼란함, 전쟁과 또 저 북쪽의 위협과 뭐 여러 가지 혼란함들이 분명히 있고, 또 코로나 가운데에 그런 이곳저곳에서 많은 어려움들이 있는 이때에 이 나라가 어떻게 바르게 온전하게 설 수 있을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 나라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잘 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정의가 살아있는 나라, 하나님의 공의가 있는 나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이 나라가 바르게 설 수 있도록, 특별히 이제, 어, 이제 코로나가 이제 한풀 꺾인 것 같아요. 이 꺾인 상황 속에서 어, 여태껏 수고하였던 의료진들, 우리 방역 당국 뭐 얼마나 수고했는지, 저들의 수고와 헌신, 하나님 마지막까지 지치지 않도록 저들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위해서 기도하고, 특별히 한국 교회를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시금 발돋움해야 될 시기인 것 같아요. 움츠려들었다라면 다시금 기지개를 펴고 일어나야 되는데, 하나님 한국 교회가 이때에 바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이전과 똑같은 모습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한국 교회, 그러기 위해서 우리 상봉교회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로 일어설 수 있도록, 또 우리 원성도들이 다시금 이제 막 움츠려 있고 숨어 있는 것이 아니라 다시금 나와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구할 수 있도록 이 시간 우리 함께 한국 교회를 위해서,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각자의 기도의 제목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 주님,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기도하고 바라는 것은